주역 제13괘 동인괘. 함께할 동, 사람인, 사람과 함께하는 괘. 즉 공동체, 연대, 협력의 의미를 담고 있다. 괘상은 천하동인, 위에는 하늘, 아래에는 불, 불은 위로 타오르고 하늘도 위를 향한다. 방향이 같기에 함께 나아갈 수 있다. 동인우야 형 이섭대천 이군자정. 들판에서 사람들과 함께한다. 통하고 큰 강도 건널 수 있다. 군자의 발음에 이롭다. 동인괘는 말한다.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. 의견이 다르더라도 뜻은 함께할 수 있다. 함께한다는 건 서로를 이해하고 때론 희생하고 진심을 보여주는 것이다. 하지만 중요한 조건이 있다. 들판에서 함께한다는 것은 닫힌 공간이 아닌 열린 곳에서 소통하라는 뜻이다. 진짜 연대는 벽 안이 아닌 세상 속에서 이루어진다. 동인괘는 묻는다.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? 그 연대는 진심인가 조건인가? 군자, 즉 진실한 사람일수록 함께하는 이들을 바르게 이끈다. 주역 64괘 함께 끝까지 가봐요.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